A는 삼 엔 플러스 일, n은 삼 이하의 자연수라 그랬어요. 일, 이, 삼이 있죠. 얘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A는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은 사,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일은 칠, 삼 곱하기 삼 더하기 일은 십이에요. 그래서 A는 사, 칠, 십이 들어있고 B는 삼과 서로소인 한 자리 자연수래요. 서로소라는 거는 최대 공약수가 일인 관계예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중에 삼이랑 최대, 삼이랑 했을 때 최대 공약수가 일인 거는 일, 이도 이랑 삼도 최대 공약수가 일이죠. 삼이랑 삼은 일이랑 삼, 삼이랑 삼은 최대 공약수가 삼이에요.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삼이랑 사도 최대 공약수가 일이 맞죠? 삼이랑 오도 맞고 삼이랑 육은 안 되고 칠 되고 팔 되고 구 안 되죠? 십, 어, 한 자리니까 십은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일, 이, 사, 오, 칠, 팔이에요. C는 얘는 n은 자연수래요. 근데 이게 자연수가 자연수라는 거는 끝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n은 일, n은 이, n은 삼, n은 사, n은 오, n은 육 어디까지 넣어야 될까요? 우리가 일 학기 때 공통수학 원에서, 공수 원에서 이 i의 n승이라는 거는 계속 돌아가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그러면 실제로 한번 구해봅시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유한해요. 실제로 구해보면은 i 일 승은 그냥 i죠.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죠. 얘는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나오는 숫자니까 i가. i 삼 승이라는 거는 i 제곱에다가 i를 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i니까 마이너스 i겠죠. i 사 승이라는 거는 i 제곱을 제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i 오 승은 여기에 i 곱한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i예요. 그러니까 딱 여기서 끊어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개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여기 들어갈 수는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일 이렇게 네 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는 세 개, 요거는 여섯 개, 얘는 네 개라서 삼 더하기 육 하면 구인데 사를 빼면 오네요. 따라서 답은 사 번입니다.